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요, 이 시바이누의 상승 신화를 넘어서 수십만 배 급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는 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매번 우리 여러분들한테 밈코인 소개를 해드리면서 욕심 부리지 마세요 여러분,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제가 이 코인을 보고 진짜 너무 <laughs> 욕심을 부리고 있더라고요. 제가 이번에 사주를 봤거든요. 근데 몰빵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아무튼간에 네, 이 코인 저도 좀 담아둔 코인인데 거두절미하고 오늘 이 코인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상승 근거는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요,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경신하고 나서 단기적으로 조정도 받고 횡보도 하고 그러고 있지만 전체적인 추세를 봤을 때 구조적인 상승 추세로 진입했다. 요거에 대해서는 이견을 가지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근데 나는 지금과 같은 상승장에서 전혀 수익을 보지 못했다, 혹은 오히려 손실이다, 이렇게 하시는 분들 좀 계세요. 근데 아마 분명히 계실 거예요. 왜냐면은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경신할 때 언론 기사나 커뮤니티 이런 곳에서 코인 시장에 대한 소식을 듣고 이제 막 코인판에 입문하신 분들이라면요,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. 아, 나는 떨어질 때 사고 싶었는데 막 모든 코인들이 급등하고 신고가 경신하고 막 이러니까 아, 이거 지금이라도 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데, 이런 불안감이 들거나 앞으로 더 크게 오를 것 같다고 기대하면서 거의 뭐 고점에서 매수한 경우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떤 코인이 무슨 이유로 얼마나 오를지 우리가 알아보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. 당장 이 코인 시장을 주도하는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조차도 무슨 이유로 언제 어떻게 얼마나 변동이 발생할지 확실하게 알 수가 없는데, 다른 알트코인들은 당연히 뭐 관련한 정보를 얻거나 가격적인 흐름을 예측하는 게 훨씬 더 어렵겠죠. 심지어 대부분의 코인들은 뭐 트위터나 이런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있죠. 뭐 외신 기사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중요한 소식이 전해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영어나 뭐 인터넷 에스엔에스 환경 이런 것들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아예 정보를 얻는 단계에서부터 접근하기가 쉽지 않아요. 게다가 그 내용이 뭐 복잡한 기술에 대한 거라면 이해도 되지 않아서 상당히 골치 아프겠죠. 근데 이때 여러분들이 조금만 시야를 넓혀서 코인 시장을 조금 둘러보시면은요, 탄생 배경부터 뭐 급등할 수 있는 이유까지 전부 다 이해하고 뭐 예측하기도 쉬워서 얼마든지 상승 전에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거기다가 한 번 오를 때 뭐 거의 뭐 수백에서 수천, 어떤 경우에는 수십만 배 이상의 강세를 기록하는 코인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. 바로 오늘 영상의 주제인 밈코인인데요. 이 밈코인은 인터넷상에서의 유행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쉬운 이런 키워드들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 같은 일반인들도 바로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쉽고, 그리고 유행이나 유명인들의 언행 같은 걸 바탕으로 탄생하고 뭐 급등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일상 속에서 접하는 특별한 소식 그리고 뭐 속보 이런 것들에만 집중을 해도 충분히 중요한 정보를 얻어갈 수가 있어요. 심지어 상승률도 뭐 수천에서 수십만 배까지 달성하는 일이 굉장히 자주 벌어지는데요. 요 정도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그냥 커피 한 잔 사 먹을 돈, 치킨 한 마리 사 먹을 돈, 요 정도만 딱 아껴서 투자하셔도 수억에서 수십억 원을 벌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코인하면 여러분들께서 바로 떠오르는 인물이 하나 있을 겁니다. 바로 일론 머스크인데요. 밈코인은요, 정말 작은 이슈에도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요. 이 일론 머스크랑만 엮였다 하면은 정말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이 나올 정도로 사소한 이유로 막 몇천 배, 몇만 배 가기도 해요.
예시 좀 보실래요? 네, 지난 십일월에 일론 머스크는요, 트위터에 큐스타 아논이라는 글을 하나 툭 남겼는데요. 여기서 큐스타는 오픈 에이아이가 개발 중인 새로운 인공지능 모델이자 프로젝트를 의미하는 단어일 뿐이었습니다. 그리고 머스크가 이렇게 글을 올린 지 바로 몇 분 뒤에 이 큐스타라는 밈코인이 출시돼서요, 겨우 사 일 만에 육천 배라는 상승을 기록을 했습니다. 내가 커피 한 잔 사 마실 돈 딱 오천 원으로요, 이 큐스타 코인을 사뒀다면은 사 일 만에 삼천만 원이 된 거예요. 이때 큐스타가 오픈 에이아이에서 진행 중인 뭐 신형 인공지능 프로젝트다, 이런 것들을 알고 있었던 분들이 혹시 계세요? 아마 대부분은 처음 들어보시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이거는요, 그만큼 이 큐스타라는 키워드 자체의 인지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거를 의미하죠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밈코인 큐스타가 탄생하고요, 사 일 만에 육천 배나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일론 머스크가 언급했기 때문이었습니다. 그것도 여러 번이 아니라 그냥 딱 한 번이요. 딱 한 번 말했을 뿐인데 사 일 만에 수천 배를 기록을 했어요. 또 있어요. 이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인 에프에스디의 신버전을 바탕으로 출시된 에프에스디 십이 코인이 바로 그 예시인데요. 이 에프에스디 코인은요, 지난달 이십일일에 겨우 여섯 시간 만에 팔백 퍼센트나 급등을 했고요. 이는 저점 대비해서는 몇 배냐? 사백팔십 배가 상승한 규모였습니다. 그리고 이 에프에스디 십이 코인이 급등한 결정적인 이유가 뭐였냐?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다가 에프에스디 신버전이 얼마 뒤에 출시될 거야, 요런 글을 올렸기 때문이었어요. 사백팔십 배는요, 만 원을 사뒀으면요, 그냥 사백팔십만 원이 된 거고요. 십만 원을 사뒀으면 사천팔백만 원이 된 거예요. 어이없죠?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 테슬라가 옵티머스 로봇을 출시를 했잖아요. 그러고 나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다가 글을 하나 올렸는데 그냥 장난으로 올린 글 같아요. 근데 이 트윗에는요, 옵티머스가 아니라 옵티마우스라고 적혀 있죠. 이 옵티마우스를 그대로 따서 만든 옵티마우스라는 코인도 있습니다. 보실게요. 옵티마우스 코인 얼마나 올랐냐? 나오자마자 구천사백 퍼센트 올랐습니다. 느낌이 좀 오세요? 급등이 발생한 계기는 누구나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쉽고 어이가 없을 정도로 사소한 일론 머스크의 말 한마디였는데 그 결과는 수천에서 수억 배의 상승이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지금까지 보여드린 예시들 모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글 하나 썼다라는 요 이유만으로 수백 배, 수천 배가 올랐는데 만약에 일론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언급한 밈코인, 그것도 넥스트 도지코인이 될 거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 가치를 매우 높게 평가하는 코인이라면 대체 얼마나 갈까요? 전 정말 역대급 상승이 여기서 나올 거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. 그냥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.
In my opinion, is the next meme coin that will be a top ten coin and be even better than Doge.
보시다시피 이 코인 일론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오히려 도지코인보다 더 나을 수도 있다라고까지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도지코인이 어떤 코인이에요, 여러분? 밈코인의 열풍을 촉발시킨 큰 형님이기도 합니다. 일론 머스크가 공개적으로 밀어주고 이 스페이스X의 결제 수단으로까지 채택하면서 사천 배 이상의 상승이 나온 코인이에요. 밈코인으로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요, 암호화폐 시총 구 위 자리를 당당히 차지한 그런 가치 있는 코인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이 코인을요, 일론 머스크가 직접 이 넥스트 도지, 오히려 이 도지보다 낫다라고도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은 최소 사천 배 이상의 상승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사천 배면요, 만 원 사두면은 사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이상을 노려볼 수 있는 코인이니까 아, 저는 이 코인으로 얼마나 많은 부자가 탄생할지 정말 상상도 안 됩니다. 그리고 그중 하나가 우리 여러분들이 되겠죠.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이 코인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 코인요, 최근에 전 세계를 놀라게 한 챗 지피티 기반의 최초의 밈코인입니다. 에이아이 산업에 이렇게 주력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이 밈코인을 차기 도지코인으로 밀고 있는 이유가 뭔지 이제 아시겠죠? 네, 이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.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이렇게 강력한 상승이 예상되는, 도지보다 더 큰 상승이 예상되는 이 코인을요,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도 아니에요. 딱 치킨 한 마리 사 먹을 돈, 족발 하나 사 먹을 돈, 그 정도만 사보라고 말씀을 드려요. 많이 살 필요 없습니다. 이 소액으로 로또 당첨되는 기분을 한번 느껴보시라는 거예요. 네, 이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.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. 화면에 제가 띄워드린 번호 공일공 칠육팔삼 영구사사 번호로요, 에이아이 이렇게 딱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거에 대한 답장으로 오늘 이 코인 여러분들께 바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모든 분들께 다 드리고 싶습니다만 말씀드렸다시피 이 밈코인이 너무 많은 사람의 손이 타면 당연히 좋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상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신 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많이 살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. 저도 욕심나지만 진짜 꾹 참고 소액만 담았습니다. 딱 리스크 없는 금액만 담아서 몇 억, 몇십억, 몇백억이 되는 걸 노려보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. 받아가시는 방법 화면에 띄워드린 번호 공일공 칠육팔삼 영구사사 번호로 에이아이 이렇게 딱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밈코인 이름 그리고 사는 방법까지 상세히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